아주 개떡같이 않아.
강아지를 키워봤어야.
기분 어때?
무게감.
얼떨떨해. 오, 폴로, 폴로. 기분이 이상한 폴로야? 잘 자는 거 봐. 눈을 뜨고 있는 거야, 얘는? 폴로 어디 봐요? 어디 봐요, 폴로? 폴로. 폴로 일로 와. 여기 앉아봐요, 폴로. 이렇게, 이렇게 앉았어. 폴로, 기분이 이상해. 아빠 가버려서 이상해.
똥구멍. 어, 뭐야. 강아지 앞에서 다 벗은 모습 보니까 부끄러워.
이상해?
나 잠옷 좀 갖다 주라.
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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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로.
아이,
놀랐쇼?
아이, 이뻐.
아이고, 아빠 간 데만 쳐다봐.
아빠가 갔어. 근데,
일주일 동안 여기서 같이 재밌게 놀 거야, 폴로야.
응? 폴로 일로 와. 일로 와요. 일로 와. 응? 일로 와. 왜 뒷걸음질쳐?
걔가 근데, 근데 저, 그 집에서도 그랬어. 근데 또 안, 무릎에 엔 치면은 또 잘 있고. 그래서 잘 편하게 앉혀. 저, 폴로.
자, 얘가 근데 딱 지가 편한 자세를 취해야 되거든.
형이 약간 자리를 잡아줘야 돼.
난 자리 잡았는데.
해야 돼. 잡아. 아이고, 아빠 기다려. 마음 아프게. 폴로. 내내 폴로.
그러게, 지 기다린다.
아빠 오나 안 오나 기다리는 거야. 아이고. 일로와, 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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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요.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해서, 얘를 눕혀서, 앉혀서, 이렇게.
오, 잘한다, 여보.
이렇게 해줘야 돼. 그럼 이렇게 재밌게 얹어줘. 폴로. 닭발을 두 개나 먹었는데 그래도 먹고 나니까 기분이 또 안 좋아.
아빠가 어디 가가지고.
그냥 아빠가 다시 올 거라고 생각하게 되지 지금. 근데 이런 경험이 없다고 하진 않았어. 그냥 놀러 갔다 오고 이런 게.
폴로, 일로 와.
조심해 조심해. 엉덩이를 잡아줘야 돼. 얘를 호 들고 엉덩이를 이렇게 밀어서 앉혀줘야 돼. 어, 그렇게 해서 앉혀. 이렇게 하고 얘가 딱 여기에 앉고 자리 잡게.
편한 거 맞아, 폴로야?
오늘은 낯선 날이야. 그냥 그런 날이야. 응? 내일 산책하고 그러면 또 기분 좋아질 거야. 발 닦아줘야 되나?
궁금해. 뭔지 궁금해.
이게 뭐야? 폴로 발 주세요. 어휴, 발 시꺼먼 거 봐.
팔? 야, 아파.
발 바닥 시원하지. 폴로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이거 어떡해. 자세를 잡아야 돼 다시. 아니, 뭐, 뭐 이렇게 강아지 개떡같이 안아.
강아지를 키워봤었어야지.
강아지 이렇게 개떡같이 안아. 애가 너무 불편해 보이잖아.
폴로야. 응, 그럼?
폴로?
아이고야.
얘 다리 진짜 길어, 우리 폴로.
음.
폴로. 아이고, 쳐다보는 거. 아이고, 왜? 아빠 기다려? 아빠 일주일 있다 볼 거야. 응? 폴로야. 폴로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아빠 금방 와요.
음.
응? 현관으로 또 갔지. 아빠, 아빠 찾나 봐.
오늘은 어쩔 수 없나 봐, 그치? 이럴 때는 그냥 어쩔 수 없는 건가? 원래 원래 그런 거야.
꼬리를 이렇게 흔드는데.
그래도 우리, 우리가 아빠는 아빠인가 봐. 폴로 일로 와. 폴로 푹신한 배로 와. 내 부, 내 배보다 더 푹신하지.
폴로, 또 아, 아폴로. 아폴로.
폴로 랄프로렌. 우리랑 일주일 동안 재밌게 놀 거야. 응? 폴로 재밌게 놀 거야. 응?
아이고.
너 또 여기 같이 누웠어, 나랑?
어, 똑같이 누워, 얘도. 폴로랑 똑같은 자세로.
우리도 같이 누워.
폴로. 폴로.
응? 자자.
일로 와. 아이, 좋아. 음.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제호 집 냄새 나고 좋아요.
불, 불 꺼줄까? 어, 또 나왔어? 폴로야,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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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아이, 이뻐.
아이고 우리 폴로.
잘 자요. 잘 자요. 자자, 자자, 자자. 옳지, 옳지. 폴로, 우리 놀랬어? 괜찮아. 괜찮아. 폴로. 음, 또 와. 또 와.
아이고 좋아 거기? 거기가 좋아?
응.
네. 아이고. 너네 폴로 삼촌, 건클,
우리 건클, 우리 삼촌,
게이 엉클.
우리 삼촌이 좋아요? 내가 좋아요?
폴로가 저기서 지금 혼자 누우면 계속 아빠가 보고 싶어서 여기 올라와서 그때 좀 괜찮아졌어.
우리 폴로 온 기념으로
부부의 세계 같이 봐야지. 이제 부부의 세계.
아, 뭐지?
춤을 좋아하면 춤으로, 그림을 좋아하면 그림까지 마음껏 영어, 아이가 좋아하는 걸로
응.
얘는 이불 속 들어가는 거.
시작.
얘는 이불이 좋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 좋아해.
이대로 두면
저거 꾸준히 나오네.
앞으로 잠은 방에서 자.
돌아갔다나 방송국에 하지 말자. 더군다나 정치하겠다는 놈이 쪽팔린다. 어.
왜 그래? 슬퍼서 그래?
너도 쉽겠어.
폴로.
전부터 알고 지내던 형의 개인 사정으로 폴로를 잠시 봐주기로 했다. 막상 폴로를 집에서 책임지고 돌본다고 하니 마음이 묘했고, 워낙 사람을 잘 따르던 녀석이지만 말이 통하질 않으니 상황 설명을 할 수 없어 미안했다. 혹시나 주인에게 버림받는다 생각하면 어쩌지? 갑작스레 낯선 공간에 힘들어하면 어쩌지? 차를 타고 폴로와 집으로 향하는 동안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런 의심 없이 나를 빤히 쳐다보는 폴로를 보니 뭉클했다. 집에 와서 아빠를 찾는 폴로가 안쓰러우면서도 침대 위 나와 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 폴로를 보니 너무나 사랑스러웠다. 사람들이 이래서 딸바보 아들바보가 되는 걸까? 폴로가 기분이 좋으면 신기하게 우리 기분도 덩달아 좋아진다. 앞으로 폴로가 우리 집에 있는 동안 킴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
폴로, 산책 갈까?